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김지호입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에 대한 허위 사실을 유포한 강백신 검사에 대한 철저한 조사가 필요합니다. 최근 대장동 개발 비리 사건 항소 자제를 둘러싸고 강백신 검사가 내부망을 통해 제기한 주장은 단순한 내부 의견 표출을 넘어 정성호 법무부 장관을 사실과 다르게 모함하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강 검사는 수사공파팀이 항소 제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했음에도 상급 지휘부가 항소 제출 금지를 내렸고 이 과정에서 법무부 장관과 차관이 반대했다는 말을 들었다고 주장하며 이를 공개적으로 유포했습니다. 그러나 정성호 장관은 출근길 도어스태핑에서 알아서 잘 판단하라고 했다. 신중하게 판단하라는 정도였다고 밝혔습니다. 강 검사는 장관과 차관이 항소를 반대했다는 말을 들었다고 전했지만 공식 기록과 장관의 발언 모두 이를 뒷받침하지 않습니다. 이에 강백신 검사는 도대체 누구에게 법무부 장관이 항소 자제를 지시했다는 말을 들었는지 출처를 명백히 밝혀야 합니다. 검찰 내부 비판은 반드시 확인된 사실과 공식 기록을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하며 이를 벗어난 주장은 조직 신뢰를 훼손하고 공적 책임을 회피하는 행위로 평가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법무부 차원에서 허위 사실을 유포한 강백신 검사의 발언과 그 출처를 철저히 조사하고 규정에 따라 엄정히 처분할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법치와 검찰 기강을 무너뜨리는 항명 검사들 즉각 조치하십시오. 대장동 사건 항소 자제 결정을 둘러싸고 일부 검사들이 노만석 검찰총장 직무대행에게 집단적으로 이유를 밝히라며 항의에 나섰습니다. 또 검사들은 법무부의 개입을 운운하며 직무대행, 직무대행의 거취까지 거론하고 있습니다. 친윤 성향 검사들이 조직적으로 움직이며 검찰 지휘체계를 흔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사태를 검찰의 기강 붕괴이자 법치주의에 대한 정면 도전으로 규정합니다. 항소 여부는 법률적 판단과 정당한 지휘체계에 따라 결정되는 사항입니다. 그런데 일선 검사들이 상급자의 결정을 공개적으로 부정하고 집단 행동으로 조직을 압박하는 것은 명백한 항명이며 국민이 부여한 공권력을 사유화하는 행태입니다. 이는 검찰권의 독립이 아니라 검찰권의 오남용입니다.
검찰이 정파적 이해나 내부 정치에 휘둘린다면 그 순간 법과 원칙은 사라집니다. 노만석 직무대행은 지휘체계를 흔드는 항명 검사들에 대해 단호하고 신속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검찰의 조직 질서를 바로 세우는 것은 검찰개혁의 출발점입니다. 민주당은 검찰권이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공적 권한임을 다시 한번 분명히 합니다. 검사 개인이 조직의 이름을 빌려 정치적 행동에 나서는 것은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검찰이 자정 능력을 상실했다면 국회는 즉시 나서 제도적 통제와 개혁을 강력히 추진해야 합니다. 지금 검찰에 필요한 것은 항명이 아니라 법치의 복원입니다. 민주당은 이번 사태를 끝까지 지켜보고 검찰이 헌법적 책무를 저버리지 않도록 모든 수단을 동원해 단호히 대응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김지호입니다.